전에 여러 학원들에서 근무도 해봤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써보면서 사실은 필요 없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안 썼다가 그런 부분들 전부 다 없애고 최대한 정말 애들 관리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그것만 찾자라고.
그러니까 처음에 학원을 오픈을 했을 때 새로운 학원인데 기존의 다른 학원과 뭐가 다를까? 그러니까 차별화를 좀 두고 싶었었거든요. 근데 이, 요 주변 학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학원이 이 박달동에서는 저희가 좀 유일한 것 같아요.
그 출결 프로그램이 우선 톡으로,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가는 게 좀 좋았어요.
알림톡. 네.
저도 문자보다는 카카오톡으로 받는 게 더 편해서 학부모님들이 그 톡도 편하고 또 앱을 설치하시면 저희가 무료로 보내 보실 수가 있으니까 네, 그 부분이 비용적인 부분이랑 어머님들의 선호도에서 네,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통통통이 잘 쓰면 굉장히 홍보가 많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. 심지어 어떤 어머님은 알림장을 이렇게 열어서 다른 어머님에게 보여주세요. 이 학원은 이런 특강을 한대. 관심 있으면 한번 봐봐. 근데 이게 종이나 카톡으로 보여주는 것보다 훨씬 더 이 학원이 관리를 잘하고 있구나를 보여주는 방법 같거든요.
훈장마을에서 볼 수 있는 그 강의를 제가 보는 게 너무 좋아서 사실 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통통통Lite를 사용하면서 비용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더 제가 많이 도움을 받는다고 느꼈어요. 많은 출결 프로그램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관리랑 출결이랑 그다음에 그 러닝이랑 같이 세 개가 네, 잘 이루어진 프로그램은 통통통이 최고인 것 같아서 네.
또 선생님들은 되게 편해지신 거죠. 부모님들한테 일일이 전화를 드리지 않아도 그런 앨범을 통해서 이제 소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어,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들의 업무량이 많이 줄었다고 할 수 있죠. 예.
근데 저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원장님들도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저는 빨리 하시는 게 더 낫다라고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.